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자, 주식 투자 이거 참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죠. 기왕 하는 거 좀 더 쉽고 재미있게 하는 방법 없을까? 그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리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주식 투자법, 기존 투자법은 유럽, 미국에서 건너온 건데 이거 주식을 정보 예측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호재가 있으면 오르고 악재가 있으면 내린다. 실적 좋으면 오르고 실적 나쁘면 내린다. 맞는 말이죠. 이론도 맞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일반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방법은 수많은 정보를 수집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거든요. 보세요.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란 건 아주 많습니다. 우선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 넘습니다. 외부 정보 수만 가지 넘습니다. 이거 전부 수집 분석 다 해야 됩니다. 왜? 이 정보 하나하나가 작든 크든 주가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무슨 수로 해낼 겁니까? 용어 하나 이해하는 것만 해도 어렵죠, 이거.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묻는다. 여러분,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이 정보의 극히 일부분만 가지고 떠들 뿐입니다. 마치 장님 코끼리 만드는 식으로. 그래서 전문가 믿고 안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스스로 해내야 되는데 이거 무슨 수로 이걸 해낼 거냐, 이 복잡한 걸 갖고서. 예, 그 안 될 때는 어떻게 합니까? 판을 바꿔버리면 됩니다. 방법을 바꿔버리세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은 주식을 정보 예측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해서 맨날 호재 악재 재무 분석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복잡하죠. 이거를 큰손 대응 투자로 바꿔버리세요. 주식시장에는 대부분의 주식마다 그 주식에 대해서 먼저 정보를 접하고 대규모 자금으로 그 주식을 먼저 매매하는 선도 세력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선도 세력들을 통칭해서 큰손이라고 얘기하는데, 만일 우리가 그 큰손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시점을 포착할 수 있다면은 그 큰손 따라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쉽고 성공 확률이 높겠죠. 예, 바로 그게 파워 분석법입니다. 예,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큰손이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시점을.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예, 방법이 있습니다. 다행히 말이죠. 이 주시장에는 그때그때 거래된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 이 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손은 덩치가 크잖아요. 그래서 큰손이 매수 매도할 때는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상 독특한 특징을 대부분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포착해 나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파워 분석법으로 종목을 포착하는 그 몇 가지 사례를 보죠. 자, 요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 차트 프로그램은 증권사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마이웨이스탁에서 자체 개발한 파워 분석 차트 프로그램입니다. 요거는 큰 손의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포착하기 위해서 개발된 겁니다. 지금 보시면 면이 세 개로 되어 있죠. 맨 위에는 단기, 오른쪽 아래 중기, 왼쪽 아래는 장기 움직임. 단기, 중기, 장기를 동시에 보면서 큰손 움직임 포착한다고 해서 이걸 삼면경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장중 실시간 움직이고요. 그리고 장중 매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 분봉, 삼면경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대량 거래가 들어가 있죠. 예. 이게 이제 큰손 매집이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물론 대량 거래가 있다고 무조건 큰손 매집이 아닙니다. 큰손 매도일 경우도 많아요. 그럼 대량 거래가 들어갔을 때 큰손 매집인지 매도인지 그걸 어떻게 판단하느냐. 그 판단하는 구체적인 요령은 실전편 강좌에서 재밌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2개월 정도 조정받다 크게 올라갔죠. 예, 이렇게 본격 상승하는 초기에 어떻게 매수 시점을 포착하고 고점에서 어떻게 매도하는가, 그거 익혀버리면 됩니다. 그거 이제 실전편 강좌에서 익혀주시고, 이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량 매집 들어가고 한 3개월 정도 조정받다 크게 올라갔죠. 예. 그 다음 이런 경우는 주가가 폭락할 때 큰손이 대량 매집하고 5개월 정도 조정받다 크게 올라간 겁니다. 자, 여기서 그럼 이 대량 거래가 어떻게 된 거냐? 이게 바로 일반 투자자의 투매 물량입니다. 그걸 큰손이 받아버린 거죠. 예, 일반 투자자들은 어떻게 주식을 합니까? 대부분 다 대중 언론 매체에 나오는 정보를 접하고 매매합니다. 그 대중 언론 매체에 나오는 정보란 거는 이미 선도 세력인 큰손이 먼저 주가에 반영을 해버린 그런 정보들입니다. 늦다는 얘기죠. 아, 나는 증권사 HTS상에 보면 0. 몇 초 사이로 계속 정보가 빨리 흘러나온다. 그걸 보고 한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 증권사 HTS상에 흘러나오는 정보는 대중 언론 매체에 나오는 정보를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캡처해가지고 빨리빨리 올려놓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늦어요. 아, 전문가 정보 듣는, 전문가 정보 얘기하는 것도 전문가들도 대부분 다 대중 언론 매체에서 나오는 정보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이미 늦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전문가들은 일반에게 어필하려고 나는 은밀하게 뭐 세력들하고 정보를 알고 있다. 그거 믿지 마세요. 자칫하면 여러분들 총알바지 역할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자, 이 일반들은 대중 언론 매체 믿고 하다가 여기 바닥에서 팔아버립니다. 엄청난 손실이죠. 그러나 파워 분석법을 하시게 되면은 하락 초기에 대부분 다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부도나는 주식, 폭락하는 주식 대부분 다 이 본격 하락 전에 대부분 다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주식에 대해서 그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고 따라서 그 주식에 대한 이 악재 호재를 제일 먼저 접할 수 있는 세력들은 바로 큰손들입니다. 대주주를 포함해서.
그 세력들은 먼저 정보를 접하고 악재다 싶으면 먼저 팔아나가겠죠. 그럼 그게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상 특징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바로 팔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일반들의 정보 투자하는 것보다 우리는 훨씬 빨리 매매해버리죠. 예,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때요? 이거 재밌지 않겠습니까? 하시는 분들마다 굉장히 재미있다 그럽니다. 여러분이 종목을 직접 찾아내는 겁니다. 예, 분석을 해가면서 아주 재밌죠. 하면 할수록 여러분 재밌습니다. 전문가들 종목 추천하는 거 대단해 보입니까? 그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종목 찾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들보다 여러분이 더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예, 별거 아닌 거, 죽은 고인지 선 고인도 모르고 맨날 첫날 받아먹고 실패하고, 여러분 그 반복하지 마세요. 예, 여러분 직접 내 고기를 잡아버리고 매매해버리면 됩니다. 전문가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뭐 사례는 아주 극히 일부분을 얘기한 것 뿐입니다. 실제 보면 굉장히 많고 다양하고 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워 분석법으로 여러분이 주식 투자하시게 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골머리 앓았던 이 기업 내적인 정보, 외부 정보 수만 가지 있죠. 싹 다 필요 없습니다. 무시해버리세요. 자, 이걸 무시하라는 얘기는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이 이걸 공부하고 습득하기는 지적 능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또 가방끈이 짧기 때문에 이걸 무시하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그 능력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걸 무시하라는 얘기는 이 방법으로 전 세계 수백 년 주식 역사에서 일반 투자자가 대부분 다 이 방법대로 해왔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일반들 지나고 나니까 실패해버렸잖아요. 우리나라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예전에 증권회사 했을 때 다 마찬가지였어요. 이 방법대로 다 했습니다. 예, 죽기 살기로. 근데 대부분 다 이 방법으로 해서 망해버렸어요. 그건 뭘 얘기합니까? 이 방법이 맞지 않는다. 역사적으로 일반인이 맞지 않는다는 그 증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무시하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 방법대로 성공한 사람들도 있죠. 그야 뭐 정선 카지노 가도 돈 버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방법을 무시해버리면은 무슨 기준으로 종목을 선정하고 매매점 판단할 거냐? 있습니다. 이보다 훨씬 더 간편하면서 확률 높은 방법, 바로 주상 3대 불변의 법칙입니다. 첫째, 힘센 자 이긴다. 정보 빠르고 돈 많은 큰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둘째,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큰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샀다 팔았다 하다 보니까 당연한 거죠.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법으로 주가는 왜 오릅니까? 그건 호재가 있으니까 오르죠. 왜 내립니까? 악재가 있으니까 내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호재, 악재, 정보 찾아서 하루 24시간, 1년 365일 휴일이고 명절이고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면서 주식 때문에 골머리 앓잖아요. 빠져나오세요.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은 이해로 쉽고 간단하면서 재미있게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1, 2, 3번 이거 외우지 못할 분 없겠죠. 전부 이해하실 겁니다. 여기서 모든 매수 매도 기준, 종목 선정 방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3대 불변의 법칙을 실전에 어떻게 적용해서 응용할 것인가? 예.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홀로시기 파워분 실전평 강좌 여기서 조금 익혀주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마이웨이스탁.com으로 들어오시든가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은 실전편 강좌 앞에 입문편 강좌가 있거든요. 그 공개 강의부터 보시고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바로 실전편 강좌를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방송 자체가 입문편이거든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요 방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쉽습니다. 한마디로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초보고 처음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이제 100세 시대라 그러죠. 여러분이 100세 시대라는 게 축복입니까? 재앙입니까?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죠. 하루하루 고달프고 힘들면 그 결코 축복이 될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퇴직하신 분들, 주부로 계시는 분들, 주식 기존 방법을 하면서 굉장히 골머리 아프고 힘들죠. 예. 빠져나오세요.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세요. 그러면은 쉽고 재미있게 여유를 가지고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더 이상 골치 아프게 하지 마시고, 예, 이 시세를 리드하는 큰손, 그 움직임 포착해서 대응 매매해가는 파워 분석법으로 여러분들 한번 성공하는 프로가 돼보시기